장, 음? 다 잘 아는 말씀입니다. 어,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어, 땅에서 장수하리라. 우리 하나님이 어, 모세에게 하나님이 예, 우리 사람으로 말하면 손이요. 또 하나님 얼굴, 손, 이렇게 표현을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전지전능하신 우리 하나님의 능력으로 손가락으로 어, 십계명 두 돌판, 두 돌판 이렇게 주셨어요. 모세에게, 우리에게 주셨어요. 하나님의 손이에요. 보이지 않는 손으로 새겼어요. 근데 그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는 사람이 하나님께 대하여 십자가로 말하면 이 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예요. 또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는 인간과 인간의 관계. 이거 십자가의 종교 그러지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의 화목 제물로 제물로 죽으러 오셨어요. 일부러. 뭐 능력이 없고 힘이 없어서 파워가 없어서 예수님 붙잡혀 죽은 게 아닙니다. 예. 예언한 언약대로 예수님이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이 땅에 있는 동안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이방 사람들에게 준 말이 아니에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예. 그래서 안 믿는 사람들도 우리와 같이 순종하고 공경하고 하면 되는데, 일반 은총에서 모성애 같이 짐승도 새끼 사랑하지요. 또 새끼가 엄마 또 이렇게 위하지요. 그런 도덕이 없지만은 하나님의 그 법칙은 동물이고 우주고 삼라만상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목적은 질서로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인간에게도 질서는 십계명이 그건 질서입니다. 질서. 예. 오더, 질서란 말입니다. 그런데 십계명 가운데 오 계명이 네 부모를 공경하라. 또 어떤 때는 경외. 그랬어요. 경외. 이것은 하나님에게만 사용하는 단어가 경외. 그런데 부모에게 경외란 그 말을 쓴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것은 곧 부모님에게 부모님을 경외하고 존경하고 순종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같다 그 말이에요. 예.
그 예수님 말씀이 지극히 작은 소자에게 행한 것이 곧 내게 행한 거라 그랬어요. 예수님께 행하는 것이 뭐냐니까 주님 말씀대로예요. 그래서 우리가 부모를 공경하라. 이것은 여호와를 경외하고 섬기듯이 우리의 마음과 정성과 힘과 예, 모든 것을 다해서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듯이 나에게 인간 모든 인류의 첫째 계명이, 이는 첫째 계명이라고 그랬죠. 에베소서 계명, 부모를 공경하는 거예요. 예, 예, 공경하는 겁니다. 근데 구약에는 레위기에서도 보면은 어, 부모를 경외하라 그랬어요. 그리고 어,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지키라. 한 senten, sentence에 그 두, 두 마디 같이 나와요. 예, 같이 예, 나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라, 하나님 여호와시니라. 그렇게 하나님 직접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안식일은 천지 창조, 우주 만물을 창조한 그, 그걸 기념하는 것이 안식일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유대교, 일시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메시아를 오게 하시기 위해서 사용한 그 유대 사람들에 의해서 예, 만 준 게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이 온 모든 민족, 모든 족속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주님이 부활하신 날, 우리 성령께서 역사해가지고 그날에 예배하고 헌금하고 뭐 그랬어요. 사도들이 그랬어요. 우연이 있습니까? 우연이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날을 주, 주일입니다. 주일. 우리 일요일 안 하고 우리는 주일, Lord's Day 그랬죠. 주일. 주일을 지키라 그 말이에요. 부모를 경외하는 거하고 공경하는 거하고 안식일 주일날 지키는 거하고 딱 한 말 같다 그 말이에요. 그만큼 나란히 적었어요. 예? 그런데 그러면 부, 그런데 부모를 그 때리는 사람 죽이라 그랬어요. 예. 성경에 내 카톡 이름 다 보냈죠. 성경에 있어요. 죽여버리라 그랬어요. 예. 부모를 때리는 사람. 그리고 부모를 저주하고 욕하고 때리는 것 정녕 죽일지니 그랬어요. 예. 그 말은 뭐 하나님 막 그저 사람 막 죽이라 그 말은 하지 마라 그 말이야. 음? 부모 때리지 마라. 마음으로 상처를 입히고 막 그렇게 뭐 때리는 것도 여러 가지잖아요. 몽둥이 가지고 아버지를 때리고, 아버지를 우리 고향에 있는 그 옛날 제가 어릴 때 사는 그 마을에 아버지를 때렸어요. 그래서 그 아들이 굉장한 아들인데 누가 싸움하다가 얻어맞아 죽었어요. 그 하나님 그래 죽이더라고. 예. 그러니까 여러분, 자식이 낳은 부모를 때리고 저주하면 그건 없어져야 된단 말이에요. 예. 왜냐니까 딴 부모도 죽이고 딴 사람 막 죽이 살인자니까. 예. 그렇게 하나님은 엄숙하게 부모를 경외하는 거, 공경하는 거, 이걸 말씀했어요. 그럼 부모는 누구냐 하면은 육신의 부모, 나를 낳으시고 키우시고 마른 자리에 진 자리에 누이시며 이십 년, 삼십 년, 요새는 뭐 대학을 졸업하고도 사람들이 한국에도 또 미국에도 어떤, 어, 어머니를 그래, 목사님, 우리 아들이 유씨엘에이 나와가지고 당당하게 대학 나와가지고 취직도 안 하고 먹고 놀아요. 어머니가 부자니까요. 뭐 아들이 취직하고 직장까지 필요 없잖아요. 어머니가 부자니까. <laughs> 어머니가 먹여주고 입혀주고 재워주고 하니까 말라고 직장 가요. 예. 그래서 그 김수조 권사님이시라고 그분, 근데 아들을 쫓아냈어요. 쫓아냈어요. 나가, 예. 나가라. 그랬어요. 예. 왜냐? 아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자립해라. 나가서 네가 짝을. 그래서 고등학교 선생을 해가 교장도 하고요. 수십 년 동안 수학 선생으로 아주 훌륭하게 잘 지냈어요. 지금 살아있어요. 그런데 육신의 부모가 있고, 그 다음에는 성경에 보면 로마서 십삼 장에도 위에 권세 있죠. 임금, 왕, 대통령, 문재인, 이재명 대통령 앞으로 되면은 이런 사람을 순종하라 그 말이에요. 자, 여러분, 이것은 그런데 딱 조건이 주 안에서, in the Lord, 주 안에서 순종하라 그랬지. 예? 여러분, 육신의 아버지도 노름하고 말이죠. 음, 술 먹고, 음, 뭐 직장도 안 가고 그저 마두로만 부려먹고 이런 사람은 자식들이 그 아버지 순종하겠어요? 아버지 순종을 얘야 나와 같이 라스베가스 가자, 노름하러 가자, 내 빚을 얻어놨으니까 가자, 순종하면 되겠어요? 주 안에서 순종하라 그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임금도 그렇고 국회의원도 그렇고 또 나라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 세상에 세 가지 제도를 만들었어요. 하나는 가정입니다. 두 번째는 교회입니다. 세 번째는 국가, 사회 국가란 말이에요. 예. 여기에 사회도 직장에도 사장이든지 과장이든지 부모같이 노련한 분들 다 있어요. 회사에서도 사장을 어른, 어른으로 부모님같이 언어.
공경하고 귀하게 여기고, 예. 그러라 말이야. 예. 그 성경적인, 성경에 그렇게 가르쳤어요. 예. 그러니까 직장에도 그렇고 가정에도 그렇고 학교에서도 그렇고 교회에서도, 교회에서도 목사님들, 선교사님, 장로님, 예? 권사님, 이 어르신들은 벌써 이제 칠십 넘으면은 어른이란 말입니다. 뭐 요새 뭐 칠십 대도 아이고 너무 젊어가지고, 그런데 칠십 대면 옛날에는 고려장을 해서 그제 아버지 어머니, 어머니든지 나이 많으면 없고 산속으로 하 들어가서 고래장하고 어머니 안녕히 계십시오 죽으라 이 말이에요. 그게 고래장입니다. 예? 칠십, 인간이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시편 구 편에 그랬죠. 그러니까 우리가 칠십을 살았으면 된 거예요. 그만큼. 예. 된 거예요. 예. 더 오래 살 거 없어. 왜냐면 할 일이 없는데 오래 살아봤자, 예? 소셜 시큐리티 그 돈만 날아, 돈만 날아가잖아요. 예. 안 그래요, 여러분? 예. 오래 산다고 조, 좋은 게 무꼬리가 뭐 가느다란 게 아무리 길어봤자 그거예요. 무가 이렇게 굵으면요, 조금만 해도 그 양이 크잖아요. 예. 그와 같이 우리가 사람이 장수하리라 이 말도 우리 뭐 부모 공경하면 장수한다 그 말, 오래 산다 하는 그런 의미도 있지만, 근데 내가 네게 준 땅, 가나안 땅에서 말했어요. 가나안 땅에. 그 계명을 주실 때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가서 장수하고 수천 대까지 이르러 복을 준다고 그랬어요. 그게 장수예요. 영생 얻는 게 장수라고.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제 그 아셔야 됩니다. 교회에서도 목사님들 귀하게 여겨야 돼요. 주의 종들 귀하게 해야 돼요. 그래서 목사하고 싸워봤자 손해입니다. 싸울 거 없어요. 예. 목사님이 마음에 안 들면은 가면 됩니다. 예. 딱 하지, 목사님 어느 주일부터 저는 그 교회 그만둡니다. 전화를 하든지 만나든지 뭐 이별을 할 건데 뭐 점심 대접해도 밥맛도 없을 거고 하니까 <laughs> 그렇죠. 그래서 전화로 안녕히 계십시오. 끝나는 거예요. 예. 근데 이 동네에 있는 사람들도 뭐 돈, 뭐 다리가 아프고 뭐 운전 못 있는 사람들이 저 먼 데서 말이에요. 그 권사님 픽업하러 와. 그 목사들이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권사님, 그 안에 그 실비치 사랑교회도 있고 교회들이 많은데 우리 교회가 지금 뭐 수백 명이고 뭐 좀 많이 모였는데 그거 올라 그러지 마시고 가까운 데 가세요. 이게 목사입니다. 예. 죽을 때까지 그저, 그저 새벽기도 오느라 수요일 오느라. 근데 윤철주 목사님이 저 대구 서문, 서현교회입니까? 서문, 동양에서 최고의 큰 교회를 지었어요. 옛날에. 예, 지었는데 그 목사님 하신 말씀이 목사님들은 교인들을 못 살게 그래야 된대. 새벽기도 오라, 구인예배하라, 성경 구인예배다, 뭐다, 뭐, 아, 뭐 찬양예배다, 뭐다, 뭐다, 못 살게 그래야지 가만히 놔두면 교인 다 떨어진대. 예.
그래도 너무 못 살게 그러면 됩니까? 안 그래요? 양심적으로 생각할 때. 예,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에서는 목사님, 그 영국에 우리 아들이 있는데, 양아들이 있는데 전화하고 생일 때는 꽃을 보내고 또 이렇게 예, 여러분이 꽃을 또, 또 보내고 또 이제 장로님은 또 나 목사라고 음, 아버지같이 뭐 한, 한 장로님이 나보다 저 이제 나는 이제 팔십칠 세고 팔십구 세, 구십이지만은 아버지같이 목사님을 아버지같이 그 매너가 자세가 그게 부모 공경입니다. 그걸 하셔야 돼요. 예. 그래서 목사를 우습게 하지 말고 목사 마음 안 들면요 안 오면 돼. 예. 꽉 찬 교회에 마음에 안 드는 목사에 왜 와요? 안 그래요, 여러분? 예. 그러나 싸우지는 마세요, 절대. 내가 많이 봤어요. 예. 괴롭히는 이 사람들이요, 갑자기 얼굴이 새카매져 와요. 예. 새카매 때문에 죽어버렸어요. 예. 예. 그런 사람 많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절대 여러분 목사님하고 장로님하고 싸우지 마십시오. 다투지 미워하지 말고. 예? 예. 그게 성경적입니다. 예. 예. 그렇게 알고, 예, 국가에 대해서도 나라에 대해서도 어, 주 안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참 진리의 뜻대로 대한민국 헌법대로 나가는 참된 애국자면 그분이 대통령이 되면 우리가 백성들 세금도 내고 순종해야지요. 그러니까 세 가지 주셨어요. 뭐요? 가정과 또 교회와 또 국가죠. 세 가지. 여기에 어른들을 귀하게 여기고 어떻게? 첫째는 순종하라고 그랬어요. 예, 순종하라고, submit, 순종하고 그 다음에는 뭐예요? 뭐예요? 순종하고 honor, honor your parent. 예, 공경해야 돼. 귀하게 해야 돼. 아버지가 무식하고 어머니 무식해도 그 무식한 아버지 어머니 귀하게 해야 돼. 예. 귀하게 해야 돼. 예. 예. 근데 내가 어머니 아버지를 귀하게 여기고 이러면요, 우리 친구들도 그럽니다. 내가 내가 저 그 어, 평양교회라고 저 부산의 평양교회 있지. 황보연주 목사님 목회하시고 또 이인분 목사님도 계셨고, 내가 그 신학교 일 학년 때 신학교 칼빈대학교 고려신학교 그 대학부가 있었어요. 감천에 그때 영국 부대에 그때 내가 그 평양교회 전도사로 간 거예요. 근데 그 오집사라고 하는 그 회사 사장이 있었는데 그분이 내가 전도사지만은요 얼마나 뭐 겸, 겸손한 거야 전도사님 이래요. 그런 아이, 아이가 있었는데 그 국민학교 그 사 학년 이런 아이가 있었는데 우리 아버지는 딴 사람 보고는 사장이니까 탁탁 이러는데 전도사님한테는 막 나한테는 이러니까 이 아이가 감동을 받아가지고 아, 전도사님은 그렇게 해야 되구나 해가지고 나한테 살살살살 이거 말 잘 들어. 딴 사람 말 안 들어도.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다니는 교회 목사님을 귀하게 여기고 귀하게 여기고 하, 이러면요 자녀들도 그렇고요. 그런데 집에서 목사 욕하고 장로 욕하면요 아이들도 똑 그대로 합니다. 예. 그때는 교회에서나 가정에서나 국가에서나 언제든지 우리는 언어 존경, 예? 존경해야 돼. 순종하고 존경하고 그 다음에 하나 감사해야 돼. 예, 감사. 그래서 봐요. 뭐 우리는 또 여러분 뭐 다 낮에 다니는 교회에서 꽃도 달고 하지만은 이제 이정 목사님 나를 딱 달아주잖아요. 예? 그게 감사의 표시예요. 그리고 부모에게도 어머니 감사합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말만 하지 말고 어머니 아버지는 용돈이 필요해. 근데 하는 말이 얘들아 괜찮다. 니만 잘 되면 된다. 이래가지고 어떤 자식은요 잘 살아도 어머니 아버지 돈 안 줘. 용돈 안 줘. 왜? 그렇게 교육을 받았어. 예. 니만 잘 되면 된다. 엄마는 괜찮다. 그러지 마라. 그거요 대단히 잘못된 거예요. 예. 주의 교양과 훈계를 양육하라 그랬죠. 철저하게 어머니 생일, 아버지 생일, 예? 또 어머니 아버지가 뭐 필요하다는 그걸 네가 딱 그래라. 시집 가기 전에, 장가기 전에 꼭 십의 이조를 해라. 예. 어릴 때부터. 중학교 때도 예. 고등학교 때도 예. 대학교 때도 예. 그렇게 가르쳤어요. 십일조는 주, 주님의 교회에 딱 맞춰. 또 십일조는 어머니 아버지에게 딱 드려. 내가 김창달 집사 우리 교회 처음에 나왔을 때 그 한미 저, 저 피아노 있죠? 김스 피아노 있죠? 그 집사님이 믿음도 없고 막 날라리였어요. 예, 근데 피아노 조율도 못하고 완전히 뭐 알거지같이 미국 왔는데 우리 교회 와서 은혜를 받아 간증을 하고 눈물을 흘리면서 간증을 많이 했어요. 교육을 어떻게 했는지 압니까? 집사님 앞으로 피아노 뭐 가게를 하든지 하면 꼭 십의 이조 하세요. 지금 십의 이조 하세요. 십일조는 교회, 또 십분의 일은 음? 뭐 선교단체든지 뭐 하라 그랬어요. 얼마 물어볼, 예, 그렇게 합니다. 그래요. 철저히 아버지 어머니는 자식들에게 가르쳐야 돼. 아버지를 공경해라. 물질을 말만 하지 말고 용돈도 다오, 다오. 나중에 줄 값에 뭐 하다가, 예? 뭐 집을 한 채 사도 줄 값에 교육을 그렇게 시켜야 돼요. 예. 그게 부모들의 책임입니다. 예. 부모가 존경 못 받고 인정 못 받고 용돈도 안 주고 자기들 마음대로 여행도 하고 놀러도 가고 스코틀랜드 가고 구랍하고 마음대로 하는데 아버지 어머니 안 드려. 예. 이거는요, 부모가 <laughs> 교육을 안 시켜서 그래요. 하는 말이 너희들만 잘 되면 된다. 아버지 어머니 생각하지 마라. 그렇게 교육받았어요. 그것이 바로 우리 장모님이었어요. 우리 장모님이 꼭 그렇게 가르쳤어요. 예. 그래서 아들이 수원에요. 경찰서장했죠. 예? 젊을 때. 그 영감이라고 그러는데 얼마나 와이로가 많이 많이 들어오는데 홀로 사시는 우리 장모님에게 안 줘요. 왜? 교육을 그래 받았어. 예? 괜찮다. 괜찮다. 니만 잘 되면 된다. 교육을 시킨 대로 자식들이 그렇게 안 한다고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오늘 긴 마, 말씀 안 해도 여러분 이제 그 말씀 출애굽기 이십 장 육 절 또 에베소 육 장 일 절 이하에 네 부모를 공경하라. 음? 이는 네가 잘 되고 장수하리라. 이 말씀 꼭 기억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첫째는 부모에 대해서 존경하고, 둘째는 순종하고, 셋째는 감사. 행동으로, 돈으로도, 돈, 돈, 돈 가져서 드려. 예. 어머니 좋아합니다. 예. 야, 너는 만만 어머니 감사합니다. 낳으시고 키우시고, 아, 어머니 눈물 납니다. 그래. 그럼 너 나한테 뭐하니? 아무것도 안 하잖아요. 그런데면 안 돼요. 예. 어머니 아버지는 용돈이 필요해요. 예. 여러분 이거 꼭 나 설교 이거요 중요한 설교니까 꼭 교인들 가르치세요. 그리고 크리스마스 되고 추수감사 되고요, 어머니 주일, 아버지 주일 되면요, 꼭 목사님에게 꼭 이 꽃 하나라도 꼭 뭐 하세요. 예. 예. 아니 정말입니다. 예. 네. 그럼 내가 가만히 있습니까? 예. 예. 꽃을 하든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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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여튼 뭐, 뭐 하시라고. 예. 그래서 오늘 선물 열다섯 개 어머니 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선물을. 예. 뭐 노래를 잘하든 못하든 막 하면 또 선물 드립니다. 예. 그러니까 교회에서나 가정에서나 국가에서 존경하고 순종하고 감사하고, 예, 요 세 가지 마음의 육배색에서 아름다운 가정의 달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대로 증거하여 사오니 육배에 새겨지고 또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 없이 불효자식으로 가슴에 메어지는 그런 인생이 되지 말고 과거에 불효해서 어머니 아버지 효도하지 못한 것을 우리가 회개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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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는 지금 살아계신 어르신들, 이 교회에서도 어르신들 어머니같이 아버지같이 생각하는 효도의 마음으로 인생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